Here's your meds. Go get it. Here's your med kit. Pick it up.
We have now taken objective Delta.
이쪽에 있었는데?
We've just lost objective Bravo.
저거다, 저거다. 저. 아하이 참. 아니야, 난 너네 편이야. 귀여워 보시죠.
Objective Charlie has been neutralized.
아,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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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그럴 수도 있지. 아, 뭐야, 어떻게 와? 어떻게 와?
Objective Delta is under our control.
아, 저, 아, 뒤에 또 있었네. 아, 다 죽었네? 우리 기사님이 몰아주실 거야. 못 몰아주실 것 같아.
Men, attack this objective! We don't control objective Echo anymore.
아, 저, 참. 예, 안녕하세요. 제가 못해서 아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야.
We have just taken objective Alpha.
There's your med kit. Pick it up.
Soldiers, attack this objective!
아, 그래요? 저 되게 오랜만에 틀어봐가지고 지금 뭐가 뭔지 하나도 지금 <laughs> 구분이 안 가요.
Attention! Hostile machine gunner, west of your position.
오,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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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There's your med kit. Go get it.
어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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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860시간이요? 올해도 하셨네. <laughs> 저는 이제 막 200시간 했을래나? 거의 이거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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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 파이널 스탠드? 그 뒤로 안 해가지고 그 뭐 나이트 오퍼레이션인가 그거 한번 해보고 레거시는 아직 받지도 않았었고 오랜만에 하니까 뭐가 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동안 막 시즈하고 뭐 여러가지 사회생활 하다가
Objective Delta has been neutralized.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지금 한번 갑자기 틀어봤습니다.
We are now in control of Objective Alpha.
오메 오메 오메. 아, 그런가요? 왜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니요, 저 오랜만에 지금 해가지고 원래 아까 방금 판은 또 DMR 썼었는데 와리가리 하지 마라. 아이, <laughs> 왜 옆에서 또. 방금은 저 그 MK 모드 제로인가? 그거 썼다가 지금은 좀 분위기 좀 바꿔보려고 해봤는데 잘 안 되네요.
Neutralized.
<laughs> 원래 근거리랑 저격을 못해요. 잘하는 거 없어요. 어여여여.
Got your med kit.
예, 처음 판은 거의 감 잡는 판이라고 얘기를 하죠. 저는 감만 잡다 끝나는 뭐 거의 그런 정도의 수준이라, 원래는 그냥 이것저것 딴 거 막 하다가 그냥 오, 일로 갈 수도 있구나. 오, 그래. 오, 안돼, 안돼. 무서워. 아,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아오, 저. 아, 들켰어. 아, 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3 때 킬뎃이 0.86인데 지금은 왜? 저는 지금도 킬뎃이 1이 지금 못 넘을걸요? 0.7 되려나? 원래 잘 못해요. 그냥 재미로 하는 거지. 죽는 재미로. 그쵸? 1 넘으면 잘하는 거죠. 그 왜 스타크래프트 같은 경우도 자기가 스타나 뭐 롤 이런 것도 자기가 브론즈여도 자기가 게임을 만족하고 하면은 그걸로 산 보람은 있지 않을까라고 자위를 해봅니다. <laughs> 예. 근데 졌네요. 이건 뭐 결국 진 거고. 아이고 아이고. 마지막이니까. 아이, 뭐 이렇게 맞추질 못해. 죽었네. <laughs> 졌네요. 원래는 그냥 이것저것 많이 합니다. 이번엔 좀 나이트나 레거시 이쪽이었으면 좋겠는데. 이 맵, 이 서버가, 나 <laughs> 킬대 빨아. 아, 이뻐. 이뻐. 근데 이게 신기해서 하는 거지 재밌어서 하는 경우는 많이 없더라고요. 야간 맵 같은 경우는.
막 잘 안 보이고 그러니까 오 진짜 야간 같아 이랬는데, 아 여기 거기다. 김정일 나오는데. 아, 여기까지는 해야겠다. 내일은 아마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를 하게 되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을 해봅니다. 난 결국 DMR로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인가. 아 근데 여기는 김정은 거기가 아닌데. 오 야야. 야야야야야야, 너 왜 이렇게. 그쵸?
Men, attack this objective.
내 일로 가면 안 되는데? 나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오 고마워. 아니 안 고마워. <laughs> 아이 야야야야 야야야 아이 어지러 어지러. 어어어 아이. 여기는 근데 공병이 주가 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탱크도 나오고 해서. 잘 좀 쏴봐. 아이씨 잘 좀.
I need repairs.
저에게 C키는, 아이고, 야 일로와. 야 뒤 밀어. 저에게 C키는 오. 아 나 진짜.
My vehicle needs repairs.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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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저에게 C키는 그 일어나는 키이기 때문에. 이거 3인칭도 있어요 근데? 나 이거 3인칭 있는 것도 처음 들어. 야 어디가 어디가. 하... 어? 원래가 그거 아니에요? 저 키는 안 바꾸고 왔는데 원래? 아 장비 탔을 때. 아 그렇구만. <laughs> 이제 알았어.
We have control of objective Bravo.
어어. 아 저게 저긴가?
Attack this objective.
어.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뭐가 뭔지. 근데 신나게 <coughs> 죽기만 하네요. 아마 이쪽에 동상이 있었던 걸로
Objective Echo is neutralized.
기억을 하는데, 아, 여기 아니네. 저거다. 깼다. 여기 오면 꼭 성지순례 한번 해줘야 돼. 그쵸. 굳은 오메 오메 오메. 어디 어디 어디요. 한 발 더 쏴주고.
We now control Objective Alpha.
아, 제가 여기서 잘못 말하다가는 저기 그 국정원에 잡혀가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습니다. 그냥 저걸 쏘는 걸로만 만족하고 있어요. <laughs> 그쵸 뭐. 아니요, 근데 뭐 쏘는 거는 아이가 한 번 더 쏴줘야지. Headshot. 감사합니다. 쏘는 거는 꺼리낌 없어요. 그 얘기가 너무 길게 나오면은 또 곤란해지니까. 이거 아닌가? 아니네. 저거다. 아유, 야, 죽였는데. 아, 그래요? 아, 저 활은 어떻게 쏘는 거야? 아, 어떻게 쏘는데? 어떻게 얻는 거예요? 그건 모르겠네. 오, 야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이, 무서워, 무서워. 온 김에 한 발 더 쏴주고. 아, 그래요? 정글맵에서? 어, 야야야야. 아, 저기 있었구나. 전 뭐 팬텀, 오, 칼빵. 그 팬텀 무슨 뭐 그 코드 입력하는 거, 그것만 두 번째까지 했었는데 그 뒤로는 안 해봤네.
아유, 야, 이거 중, 아이, 저. 아, 그래요? 정글맵이라고 하면 그 차이나 라이징인가? 거기 나오는 그건가? 근데 먹혔네? 큰일 났네? <laughs> 일났네? 예, 안녕하세요. 아, 일단 점령부터 생각해야겠다. 아, 그래요? 그런 데가 있어? 저는 팀킬보다는 점령을 중요시하는 유저기 때문에. 저 <laughs> 뭐질이 많아 저거. 여기죠? 한 명도 못 죽였네. 아, 저 옆에도 나오는구나. 제가 그 FPS를 팀포트리스로 시작해가지고 이제 kill이 다가 아니라는 거를 깨닫게 됐죠, 거기서. 어찌됐든 죽이는 것보다. 오, 야, 무서워, 무서워. 아, 저 <laughs> 아무리 죽여도 점령을 못하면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도 목적이 점령이잖아요. 이기기만 하면 장땡이요. 제 손이 잭스라는 걸 깨닫고 난 뒤로는 그런 걸 좀 지키려고 합니다. 그쵸? 굳이 뭐 kill을 하지 않더라도. 오, 진취적인 전투태세. 아, 참. 이제 조금 있으면은 민방위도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누가 있다. 누가 있어, 누가 있어, 누가 있어. 안 되지.
Neutralized Objective Alpha. Objective Delta is now under our control.
그냥 흔한 아재예요. 이 근처인데, 이 근처인데, 이 근처인데, 이 근처인데. 아이, 저, 아우! 아, 예, 아, 그래요. 반갑습니다. 예, 저도 전역한 지 오래되다 보니까 총 쏘는 법도 까먹고 <laughs> 전술도 모르겠고.
Objective Echo has just been lost.
이제 한 발 쏘보네. 아이, 저 어렵네. 이제 배틀필드 5 나오면은 그때는 좀 열심히 하겠죠. 여기 먹히고 있는데?
Objective Alpha is neutralized. Soldiers, defend this objective.
여기를 지키래. 우리 팀장님이? 분대장님이 여기 지키랬어. 1차 세계대전이요? 너무 뜬금없는데? 물론 이제 배틀필드 2까지는
Attack this objective.
그 세계대전을 다루긴 했는데
We've just taken control of Objective Echo.
너무 뜬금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이건 저로 왔었는데? 어디로 갔지? 아, 야야야, 아파. 아, 아이 참. 예, 안녕하세요. 배틀필드 3 유저인데 4 재밌나요? 3도 재밌고요. 4도 재밌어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4는 3의 뭐 좀 파워업 버전? 거의 그런 느낌으로 가고 있어요. 3를 제가 사고 나서 얼마, 아야야, 아파, 아파, 아파. 얼마 뒤에 4가 나온지라 아파, 아파. 아야, 저. 아이, 수류탄에 죽었네. 아싸. 어디서 쏘는 거야? 막, 뭐가 쪼개져, 막, 무섭게. 아, 무너졌네. 포를 사고 싶은데 비자가 없으시다고요? 다이렉트 게임즈나 이런 데에서 팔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나 이거 타봐야지. 아, 여기 갈 수 있어? 갈 수 있네? 어디가, 어디가? 너 뭐해, 너 뭐해? 다이렉트 게임즈는 법인이기 때문에요. 거기서 사기치면 답 없죠. 저도 오늘 거기서 게임 몇 개 샀는데. 뭐 통장도 되고요. 핸드폰도 되고요.
Обнаружен вражеский танк. Вижу вражеского солдата.
잠깐, 야, 너 거기, 너 멈춰봐. 어디 가지 마라, 너. 가지 마라. 뒤지기 싫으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We have now lost objective Charlie.
공병이 배틀필드에선 제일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제 생각인데. 야야, 어디가? 같이 타. 그래. 그쵸. 좀, 아, 내가 이걸 하면은 돌아오는 게 있구나 하는, 야, 어디야 하는 게 있으니까. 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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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 다시 나와봐.
My vehicle needs repairs.
아, C4 맞고 죽었네.
Mechanic, take a look at my right, please. Looks like we have a sniper operating.